애초부터 선생님 회사에 통관을 하신 분인지 발송하는 분인지 어? 관리를 하시는 분하고 저하고 연결.
세계는 지금 저성장, 저소비, 고실업이 해소되지 않고 불황이 지속되고 있다. 선진국의 반세계화, 보호무역주의의 깃발이 올려지며 세계는 지금 또다시 무역전쟁에 돌입했다. 시장은 요동치고 있다. 확실성보다는 불확실성이 더 커지고 있는 무역전쟁의 시대. 지난 세기 빠른 추격자였던 우리 기업이 시장의 낙오자가 아닌 승자가 될 수 있는 기회를 만드는 사람들.
할 수 있는 제도적.
무역전쟁 최전선엔 그들이 있다. 티베트 고원에서 발원해 중국의 운남성, 미얀마, 태국, 라오스, 캄보디아, 베트남을 관통하는 메콩강. 베트남은 메콩강의 기적을 이끄는 국가다. 지난 천년간 강대국으로부터 수많은 외침을 받았지만 네 차례에 걸쳐 스스로 물리친 강인한 역사를 가진 나라다. 인구 약 구천만 명, 이 중 절반이 삼십 세 미만에 해당하는 발전형 인구 구조다. 새로운 것에 대한 수용도가 높은 젊은 층 인구는 베트남의 경제 발전과 더불어 미래 주요 소비층으로 부상할 전망이다. 하노이에서 차로 약 세 시간 떨어진 베트남 북부 탱화. 이곳에 위치한 국내 한 의류 공장에선 천여 명의 젊은 베트남 직공들이 각국으로 수출되는 의류를 생산하고 있다. 하노이에서 의류 수출업을 하고 있는 김승현 대표는 풍부한 노동력과 저렴한 인건비가 매력인 베트남에서 사업을 시작한 지 이제 칠 개월이 됐다.
이게 드라이 거 우리 지금 하고 있는 어? 이런 팬티잖아요, 그죠? 지금 이거는 작업은 다 지금 끝난 거죠?
아, 이건 끝났어요.
이건 끝났고
저, 아니, 한 칼라만 남았지.
한 칼라 남았고.
어, 이렇게 겹치잖아, 이게.
아, 그렇지, 그렇지.
이걸 안 겹치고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이게다가 소매를 너무 못 따라가지고 바꿨어, 이거.
나비로 해야 될 거 아니야. 네. 아,
오바로, 어, 사 밀리미터 되게 치고, 그 다음에 덮는 걸로다가 아, 가져보라고.
네네네. 그렇죠. 이제 한국 제품인데, 이제 저희가 만들어서 한국으로 수출하는 제품이다. 그래서 뭐 브랜드는 여기 보시다시피 이런 브랜드인데, 이제 이게 수영복이다 보니까 아, 애기들 수영복입니다. 그래서 좀 기능성 원단이고, 그리고 어, 작업이 이렇게 아주 쉬운 작업은 아니에요. 그래서 퀄리티도 요하는 작업이고, 그래서 이제 직접 여기 우리 관리자분이 여기 붙어가지고 이제 작업을 이제 마무리 다 된 건 상태고, 지금 완성만 남아서 완성해서 이제 어, 십칠 일 날 출고 예정으로 좀 있습니다.
보다 저렴한 인건비와 기술력 두 마리 토끼를 잡아야 수출 시장에서 가격 경쟁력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김 대표는 하노이에서 떨어져 있지만 경험이 풍부한 이 업체와 손을 잡았다.
캐파. 어. 그래서 다음에 그, 잠깐만, 다음에 그 뒤에 오다 가는 거는
I see.
Hello?
Yes.
어, 퉁어이, how about the C O document?
Uh, C O today uh, cannot finish.
아, today cannot.
Yes. Maybe tomorrow morning.
Ah, okay. So, but it's you say to, uh, but it's today is uh, hurry up is cannot, right?
Yes.
Uh, okay. Tomorrow morning was what time is possible?
Uh, maybe uh, ten A M.
Mm.
ten A M or eleven A M.
Okay, so you tomorrow immediately inform to me. This is very urgent, okay?
Okay. I see. I see.
Okay, I we have to inform to Korea, okay?
Okay, I see.
Okay, I see.
Bye.
Uh, tomorrow send, uh, please call me. 내일 이제 오전에 나오면은 서울에다 양해를 구하고 이제 오늘 도, 서류를 못 보내니까 이제 내일 보내는 걸로 해서 일단은 뭐 급하게 에어를 띄운 거긴 하지만 좀 기다려 달라고 해야죠, 뭐 서울에서. 저게 지금 가장 한국 사람들이 많이 집중돼서 살고.
좋은 단가를 받고 우수한 제품을 생산할지라도 수출입 통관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으면 불필요한 손실이 발생한다.
So tomorrow morning we very urgent, right?
Oh,
So we need some C O document. So today you go to 세관 and then please hurry up C O.
yes.
Huh?
Okay.
So if cannot, is you say to uh, push to them and then hurry up is make us some document, okay?
I know. Okay, okay.
So and then to go to and then come back to here and then please inform to me. So I have to inform to Korea, right?
Oh, okay. I see, I see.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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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Okay.
Yeah. You call me? Okay, okay.
Okay, okay.
아, 지금 이제 세관 보낸 겁니다. 세관 보낸 거고, 지금 이제 오늘 어, 아침에 출고한 거 내일 이제 씨오 서류가 빨리 나와야 되기 때문에 그 씨오 서류를 이제 빨리 좀 받아야 돼 가지고 지금 내가 좀 급행료가 들더라도 빨리 내일 아침에 보내야 된다, 한국에. 근데 분명히 내일 아침에 또 못 보낼 거예요.
성장 잠재성과 지정학적 위치로 주목받으며 아세안 경제 성장을 견인할 국가로 부상한 베트남. 이러한 베트남의 가치를 파악하고 베트남 시장으로 뛰어든 한국의 중소 신생업체들은 뜻하지 않은 무역장벽에 부딪혀 싸워야 했다.
국내 모기업의 산업용 엔진을 유통하는 홍석수 대표. 그가 납품업체에 공급하는 제품은 발전기용 디젤 엔진이다.
이거 한 대면 그 아파트, 아파트 삼백 채를 돌릴 수 있는 동력입니다. 아, 이건 삼백팔십 볼트.
아,
삼백팔십 볼트.
Thì, à, chất lượng à, thì nó là do sản phẩm Doosan mới mình nó có nhiều cái cải tiến, dùng thì chất lượng rất là tốt. Cái, cái công suất này kia đồ thì nó cũng tăng lên sau sau cái đợt cái cải tiến, nhiều cái cải tiến mới, thì chất lượng rất là tốt.
네.
엔진은 발전기 비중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핵심 부품이다. 한국 기업이 생산한 우수한 제품이 취약한 베트남 산업의 인프라를 구축하는 데 일조하고 있다.
아, I, you know, ask to you quotation. I order to you.
아, 오케이.
You know, how many days you are making the generator?
아, yeah.
Four weeks? Okay, I order you uh, reday.
Okay.
어?
Yeah.
지금은 웃을 수 있지만 불과 작년까지만 해도 홍 대표는 지옥을 오갔다.
저희 제품은 다국적 기업하고 싸워야 되고 경쟁을 해야 되는 거고, 시장 논리에 관해서 가격이, 가격, 뭐야, 제품 가격이, 제품 가격이 변동이 되는데 그에 맞춰가야 될 때 베트남 정부에서는 인정을 안 해주겠다. 너희들은 가격이, 가격이 내려감으로써 반덤핑 관세를 때리겠다. 반덤핑, 어, 제소를 하겠다고 시비를 오건 거거든요. 근데 이제 그걸 저희들이 제삼국에 뭐 인도네시아라든지 중국에 수출되었던 수출 자료를 저희가 제시했었지만 그 베트남 관세국에서는 인정을 안 해주더라고요. 왜 그러냐면 이제 민간 기업이고, 저희가 이제 민간 기업이고, 그다음에 이제 그 가장 중요한 게 일단 뭐 신생업체다 보니까 어, 이건 아니다. 전에 다른 경쟁사들, 그다음에 전에 있던 업체들의 가격을 비교해서 이건 인정하기 힘들다. 그래서 상당히 저희가 힘들었어요. 기업, 기업을, 기업을 운영하기. 그리고 사실상 저희가 철수해야 될 정도 위기까지 왔었거든요. 어.
그때 반덤핑 관세 조치를 해결하는 데 큰 도움을 주었던 사람이 베트남 파견 관세관이었다. 관세 외교를 통해 베트남 세관으로부터 가격 인정을 받도록 힘써준 것이다.
애국이라는 건 멀리 있지 않더라고요. 뭐냐면 한국 제품을 해외에다 이렇게 많이 파는 게 최고의 애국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베트남 발전기 시장은 약 이천만 불이 넘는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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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그중 사십 퍼센트는 다국적 기업과의 경쟁에서 살아남은 그가 장악했다. 연간 육백만 불의 수출길이 열린 것이다.
오케이, good.
오케이, 콩스. 저는 이제 이런 생각을 해요. 저희 이제 이런 민간기업, 유통업체, 무역업체는 말 그대로 그 전쟁에서 싸우는 최전장의 전사들이거든요. 근데 저희들이 싸울 수 있는 건 말 그대로 보병 개인화기 갖고 싸우는 거고요. 간의 역할이라는 건 말, 말 그대로 최전선에 싸우는 전사들한테 항공지원 같은 거거든요. 비행기 띄워서 이거 지원해주는, 지원 폭격해주면 저희들도 엄청나게 효과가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